선생님, 그러면 이제 제가 예를 들어 제가 좀 강의해주고 싶어요.
예. 예.
그럼 제가 뭘 배우는 게 좋을까요?
하, 제가 봤을 때는요.
네.
일단 타격을 하나 배우시고 그다음 레슬링을 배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뭐 복싱이나 레슬링 이렇게 두 가지를 배우면은, 네.
네, 그 두 가지를 배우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이제 실전에서 가장 이렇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인가요?
예. 실질적으로 이제 뭐 주짓수나 이런 운동이 좋은 운동이라고 하는데 제가, 제가 원래 복싱 하기 전에 유도 선수 출신이거든요.
네. 유도요?
예, 유도 선수를 먼저 하다가 복싱으로 전향을 했어요. 그리고 뭐 실질적으로 뭐 엠엠에이 봤을 때 주짓수가 뭐 최고의 운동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제가 길거리 싸움 보니까 아, 주짓수가 위험해요.
네.
예.
네?
위험해, 주짓수가.
자기가 위험해요?
주짓수가 위험해요.
무, 무슨, 무슨 말이죠? 네.
왜냐하면 한 명을 잡아서 이게 걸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싸움이라는 게 아시잖아요. 옆에 친구도 있죠.
아, 그 누워 있으면 이렇게 사커킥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빡!
그거를 제가 봤어요. 진짜 실질적으로.
예, 예, 예.
실질적으로 이 친구가 뭐 그때 이태원의 오아시스 바라고 정말 유명한, <laughs> 유명한 바가 있어요.
네.
주짓수와 복싱이 맞짱을 떴어요.
네.
이 친구 주짓수 한 친구가 많이 취했어. 이 복싱 한 친구랑. 둘이 친구예요. 근데 둘이 친구 중요한 건.
네.
막 친구인데 주짓수 배우다 얘 주짓수가 이겨하면서 복싱 이겨하면서 둘이 막 말싸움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둘이 실랑이 하다가 밀쳤는데 주짓수 한 친구가 넘어졌어요.
네.
넘어졌으면 주짓수 같은 게 하프 가드라고 아세요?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하는 거? 앉은 상태에서 이 친구가 다리를 이제 잡아서 걸라고 하는데 너무 취한 거야, 이 친구가.
네. 네.
너무 취한 거니까 복싱한 친구가 <laughs> 계속 꽂은 거예요, 이를. 계속.
어.
꽂다, 꽂다 보니까 이제 친구들이 오잖아요, 또.
네.
말리잖아요, 또. 근데 발을 잡고 있잖아요.
네.
이 친구가, 주짓수 한 친구가. 근데 옆에서 까고 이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주짓수가 참 좋은 운동이긴 한데 단체로 싸울 때는 조금, 조금 위험할 수 있다.
음.
예.
단체로 싸울 때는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제가 봤을 때 이제 복싱에서 좋은, 복싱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나마 복싱이 제일 낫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딱 얘기를 하면 이제 어떤 저같이 운동을 잘 모르는 일반인이 봤을 때는 아니 킥복싱은 발도 같이 쓰는데 복싱은 이렇게 주먹만 쓰잖아요.
네. 네. 예. 킥복싱, 킥복싱도 당연히 좋죠.
네.
당연히 복싱도 킥복싱 좋은데 킥복싱도 다리를 찾아보면 애들 잡고 넘기는 수가 있어요.
네.
잡혀요. 차라리 이제 그 유튜브나 이런 데 뭐 돌아다니시다 보면 뭐 십 대 일, 이십 대 일 하면 보면 보통 복싱으로 많이 싸운단 말이에요.
그죠? 네.
치면서 도망가니까. 치면서 도망가니까. 근데 이게 당연히 일 대 일로 했을 때 레슬링 복싱하면 레슬링이, 레슬링이 심해서 바닥 넘겨버리고 하면 당연히 레슬링이 유리하죠.
아.
유리하죠. 근데 단체 싸움에서는 룰이 없잖아요, 애들이. 뭘 잡고 막 던지고 막 그걸 본 순간 아, 차라리 자꾸 치고 빠져 도망가는 게 제일 낫다.
네.
예.
아. 복싱이 가장 낫다.
예.
네.
치고, 치고, 치고 백스텝하고 <laughs> 얼른 튀어야 돼.
네.
얼른 튀고 옆에서 돌아보고 때리고 돌아보고 때리고 돌아보고 돌아보고 때리고 돌아보고 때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선생님, 그 태권도가 더 길잖아요, 발이.
예. 예.
리치가 훨씬 더 길잖아요.
예.
태권도를 배우는 게 더 낫지 않나요, 그럼?
태권도도 좋은데 태권도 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 세게 치고 돌려차기 하다 본인이 넘어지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laughs> 아, 돌려차기를 하다가.
호빵 나면 넘어가시, 넘어가시더라고요. 예.
아.
그럴 때 봤을 때는 이제 길거리 싸움에서 이제 여러 명을 싸울 수 있으니까 다 일 대일로 봤을 때는 주짓수나 이런 애들이 월등히 좋죠.
네. 아, 그리고 이게 맞는 게 제가 여기 인터뷰 오기 전에 그 정찬성 선수 유튜브 좀 보고 왔거든요.
예. 예. 예.
이렇게 싸우다가 발차기를 하잖아요.
예.
근데 그게 안 맞으면 빈틈이 생겨요.
예. 예.
그래서 오히려 역공 당하는 경우가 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뭐 당연히 격투 선수들이야 뭐 잘 차겠죠.
네.
잘 차겠는데 일반인들끼리 싸우는 거잖아요. 격투, 격투 선수가 싸우는 게 아니잖아요.
네.
일반인끼리 싸우다가 헛방 나고 넘어지는 경우가 대부분 많이 봤, 술집, 술, 술, 술집 앞에서 그런 걸 제가 엄청 많이 본단 말이에요.
네.
그럴 때 같은 경우는 차라리 복싱 선수들은 복싱 하시면 취해도 이건 하시거든. 이렇게 어떻게 주먹을 이렇게 하다가 한 번 딱 걸린단 말이에요. 여기다.
맞아, 맞아.
이렇게 하다 한 번 걸리면 주저앉는단 말이에요.
네.
근데 레슬링이나 주짓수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분명 그 친구 제압하기 위해서 달려들어서 넘기, 넘기겠죠. 근데 그 넘어왔을 때 그 옆에 친구들 가만히 있을까? 내가, 내가 눕혀 있는데 도와주러 온단 말이에요.
아, 아, 이 변수가 많네요.
그걸 봤어요, 제가. 예, 변수가 길가, 길거리 싸우면 이게 건달분들이 이런 하는 말이 맞는 게 길거리 싸움 누가 이길지 모른다.
길거리 싸움이.
그거 정말 맞는 말이에요.
그래요?
저도 길거리 싸우면 맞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러다가. 저도 웬만하면 안 싸우는 거죠.
어.
왜냐하면 혼자 싸우는 게 아니라 항상 술 먹다 보면 친구들이 있으니까.
네. 네.
최근에 뭐 얼마 전인가 뭐 하여튼 유에프씨 top ranker가 술집에서 맞고 기절한 적이 있어요.
음.
그분이 맞았고 기절하다 생각, 생각 전혀 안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술 먹고 싸우다 보면 그 어떻게 여러 명이서 싸우기 때문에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안 싸우려고 하는 거죠.
어.
내가 맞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음.
근데 사람들이 이제 뭐 주짓수나 복싱이나 킥복싱이나 레슬링이나 누가 이기냐면 막 이렇게 하는데 일 대일로 봤을 때 당연히 종합격투기 친구들이 당연히 우월합니다. 일 대일로.
종합격투기요? 네.
예, 다 할 줄 아시니까 일 대일로 했을 때는.
네.
근데 그것도 봤을 때 이게 종합 룰로 했을 때죠. 이 스포츠 경기로 했을 때는 당연히 이게 이기겠죠. 일 대일로 하면.
네.
근데 실제로 길거리 싸움에 봤을 때는 룰이 없으니까 모르는 겁니다. 이게 또.
그럼 그 유도는 어떤가요? 유도.
아, 유도하신 분들 잘 싸우시더라고요.
네.
유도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특히 겨울에 코트 같은 거 입잖아요.
네. 아, 잡을 게 많으니까 이렇게.
예, 바로 그냥 넘기시더라고요.
네.
유도하시는 분들이.
아, 네.
예, 그런 거 봤을 땐 근데 그게 참 위험하죠. 예, 넘기는 게 또.
그럼 이 반팔 입으면 잡을 데가 없잖아요. 이러면 그러면 못 잡는 건가요?
아, 뭐, <laughs> 선수분들이 어떻게 뭐, 다리 후리기도 있고, 뭐, 예, 뭐, 예, 예, 어, 예, 어, 그렇죠.
<laughs> 네. 네. 팔을 잡던데 이게 옷을 못 잡으면 팔을 잡더라고요, 이렇게. 네.
업어치기도 있고 다 하시겠죠.
네.
여, 여름 때는 좀 불리할지도 모르지만, 특히 겨울 때 같은 경우는 잘 넘기시더라고, 제가 본인 봤는데.
네. 어... 아니 길거리 싸움인데 이렇게 넘겨요? 길거리에서?
근데 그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네.
이 바닥에 넘어갔다가 크게 다치니까.
그죠. 근데 뭐 싸우는 사람들이 뭐 그런 거 신경 쓰나요? 뭐.
신경 안 쓰죠. 근데 이제 후에 그러다가 뇌진탕 오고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그거 좀 위험하긴 하죠.
예. 네. 음.
근데 그 넘기고 나서 유도가 좀 깔끔한 게 넘기고 바로 놔두잖아요.
넘기고.
근데 길거리에서는 넘기고 나서 발로 가서 차잖아요.
<laughs> 그렇죠.
<laughs> 길거리는.
그게 중요한 거, 그게.
<laughs> 네.
그게 포인트예요, 그게.
누워있는데 막 밟잖아요, 이렇게 막.
밟으면 다행인데 병으로 치는 애들이 있어요.
네. 예? 병이요?
병으로. 병이나 여기 옆에 대걸레 같은 클럽이나 보면 이런 대걸레가 있단 말이야. 그거 들고 와서 때리고 막 그러니까. 이러니까 길거리 내가 싸움 잘한다고 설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룰이 다른데, 룰이.
무섭다.
예. 내가 운동에서 뭐 나 참, 나 또 챔피언하고 국가대표 했어.
네.
그런다고 내가 싸움 잘한다고 절대 그런 게 안 하는 게 음. 변수가 엄청 많아요. 길거리에서도 웬만하면 밖에 나가서 이제 안 싸우려고 얘기를 하지.
막 주먹이 막 날라오는데 막, 아, 죄송합니다. 이런 의미가 없잖아요, 이게.
주먹만 날라오면 다행이에요.
예?
주먹만, 주먹, 주먹, 주먹만 날라오면 다행이지.
<laughs> 네.
와, 어떤 놈이 이게 병 해가지고 막 깨트린 다음에 막 이런 애들도 있는데.
이게 영화에서 다 이렇게 그 만들었어요.
예. 예.
하도 막 뭐만 하면 그 범죄자 이런 거 보면 막, 막 이렇게 막 깨고 하잖아요.
예. <laughs> 진짜로 그래서 병 깨고 이런, 이런 친구 내가 진짜 섞여 보니까 솔직히 보니까 아, 전 내가 진짜 술 먹고 싸우면 안 되겠다.
네.
나도 막 모르다가 막 뒤에 맞으면 가는 거예요, 그거. 그래서 절대로 뭐 자기가 아무리 강하더라도 진짜 웬만하면 싸우지 말고 공손하게 사는 게 좋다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그 보면 뭐 복싱을 배우느냐 유도를 배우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배운다는 거 이제 싸움이 났을 때 얘기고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는 번화가에 안 가는 거고 <laughs> 두 번째는 어, 가도 되는데 가서 이 눈을 깔고 다니면 돼요.
아, 그렇죠. 그, 그렇죠. 싸움이 났을 때. 아, 예. 아, 가도 됩니다. 가도, 예, 가도 되는데. 아, 깔 필요 없어요.
저는 바닥 보고 다니거든요, 이렇게.
아예 보면 먹다 보면 볼 쳐다, 번화가가 뭡니까?
네. 네. 네.
많은 사람들 구경하러 가는 거예요.
네.
이런저런 사람들. 그게 번화가의 맛인데 안 볼 순 없죠. 하지만 이제 특히 화장실 갈 때, 이렇게 <laughs> 부딪힐 때, 그때 제일 조심해야 돼.
아, 화장실.
화장실 갈 때. 네, 절대.
아, 먹을 때가 아니라.
아, 먹을 때는 뭐, 쳐다볼 수도 있지.
아, 아, 어, 음,
먹다 보면, 아, 저 이쁜, 이쁜 아가씨도 있고, 저 잘생긴 친구도 있고, 아, 저 패션 특이한 이게 먹다 보면 그 친 친구들 볼 수 있는 거, 그럼 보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조금 한 명만 뚫어지게 기분 나쁘게 보지 않으면, 이게 둘러둘러 보면 괜찮은데, 아, 좀 마음에 안 드냐.
네, 음, 네.
이렇게 쭉 보고 있으면 싸움이 붙는 거죠. 그러다, 예.
맞아. 화장실 갈 때.
예. 이게 막, 딱 보다가, 아, 저 새끼 왜 쳐다보지?
응,
마음에 안 드네? 그러다 화장실 가서 부딪히면, 아까 그 이때 쳐다봤던 감정이 생긴단 말이에요.
응.
새끼 아까 왜 쳐다보니, 너 뭔데? 이런 식으로 싸움이 붙, 붙는, 붙으니까 웬만하면 화장실 갈 때도 친구랑 같이 가는 게 좋습니다.
아, 그 전후조로 해서 같이 가야 되는군요.
그렇죠.
<laughs> 화장실도. 네.
전우, 전우가 필요하죠. 전우랑 같이 있으면 잘 안 싸워. 어. 예, 일 대일로 둘이 다 하다가 화장실에서 싸움이 날 수 있는 거예요. 너 아까 왜 쳐다보는데? 내가 왜? 언제 쳐다봤어? 네. 이러다 보면 싸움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화장실 갈 때나 담배 피러 갈 때 이럴 때 조심하시면 됩니다.
네. 네.
저 이거 작년에 있던 일인데 횟집에서 그냥 친한 형이랑 술 먹고 있었어요.
네.
그냥 담소 나누고 있는데 누가 이렇게 화장실 간다고 횟집 문을 열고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문을 열고 나가서 찬바람이 들어오니까 볼 수 있잖아요.
봤다고 저 멱살 잡았어요.
사장님을요?
예.
쳐다봤다고?
예. 아니 왜 쳐다보냐요. 그래서 아니 그냥 문이 열려서 봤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러고서는 빨리 그 자리를 피했죠. 회 나온 지 몇 잔 먹지도 못했는데
아, 괜히 또 시비 붙을까봐?
아니 계속 보는 내내 저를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횟집 사장님이 한번 중재를 했어요.
예.
아 그냥 손님이 보신 것 같다 오해를 하지 말라. 저도 그냥 미안하다고 그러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문이 열려서 찬바람이 들어오니까 봤다 이랬더니 제 눈빛이 띠꺼웠대요. 근데 이게 이제 알겠다고 말을 하더라도 먹는 내내 저를 쳐다보는 시선이 너 한 번만 눈 마주쳐 너 죽여버릴 거야 이런 표정으로 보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 어, 어디서 그랬는데요?
부평이요.